그 탐진치가 삼독이라고 합니다. 세 가지 독, 인생을 살아가는데, 삶을 살아가는데 가장 우리를 괴롭히는 게 뭐냐면 욕심이랑 성냄이랑 어리석음이 우리 인생을 망치는 거예요. 여기에 정악이 모이는 거예요. 지가 잘못해놓고 방법 낀 놈이 성낸다 그러죠? 지가, 이것도 적어 빨리. 지가 잘못해놓고 다른 사람한테 승질내. 네? 그게 정악이에요. 이해됐습니까? 그렇게 해서 생기는 게 생령이에요. 엊그제 임원단 톡방에 생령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라고 하니까 지금 여러분들한테 물어봐도 마찬가지입니다. 생령에 대해서 느낀 점을 말해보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내를 열받게 한 사람, 내를 괴롭힌 사람을 예를 들면서 저게 생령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겁니다. 그죠? 나는 이걸 하고 싶은데 가족 때문에 이걸 못했어. 그게 내 생령이야. 생령 때문에 눈물 난다 그랬죠? 그죠? 생령에 얽혀가지고 일어나는 병에도, 예? 이 병이 걸리면 일어나는 증상이 있잖아. 그러면 생령도 병으로 보는 거니까. 생령에 얽히면 일어나는 대표적인 증상이 뭐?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말한 생령이 뭔가 알겠지요? 대충. 그 생명에 얽혀서 울어본 적이 있다. 적어 빨리. 그래서 이 생령이 뭡니까? 라고 하니까 내랑 관련된 사람, 그러니까 나쁜 사람, 누구한테? 네? 내한테 나쁜 사람. 스님한테는 좋은 사람인데 여러분들은 임경순한테 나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한테 나쁜 사람, 저 사람이 생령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거를 극복한 거를 이야기를 합니다. 아까 이 생령교화초를 읽었는데 이제 이 생령을 교화시켜. 교화가 뭔 줄 알지요? 가르쳤어. 예? 가르쳐서 변화시키는 거야. 예? 알겠습니까? 교화라고 하는 거는 가르쳐서 변화시키는 거를 교화. 생령, 나쁜 이 생령을 가르쳐서 교화시키는 거예요. 그 생령 교화초를 좀 전에 읽었습니다. 다는 뭐 해봐야 모르겠고, 가령 너희들 생령의 장애가 될지라도 이 묘법수지 수련가지의 공덕을 가지고 무시의 오역시박의 업장을 소멸하고 후련히 생사의 고환을 끊고 즉시 적정보리의 폐안에 도달할 것을 원해야 하나니. 무슨 말인가 하나도 모르겠죠? 자, 그러므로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법계지요. 법계? 세계할 때 계자입니다. 여기 지구, 뭐 아시아, 한국, 경기도, 광주시, 태총, 그 계입니다. 법계. 법계라고 하니까 어떤 세상일 것 같아요? 예? 이 법은 우리 법치국가의 법이 아닙니다. 예? 이 법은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죠? 여기서 법계라고 하면 부처님의 가르침이 가득한 세상, 불국토, 예? 영산정토가 되든 극락세계가 되든, 예? 어떤 세상이 되든 부처님의 가르침이 가득한 세상, 이게 법계입니다. 자, 이것은 그러므로 법계를 생각하면, 부처님이 가득한 세상을 생각하면 우리의 몸은 법계에 널리 미치고, 부처님의 세상을 생각을 하면 우리의 몸이 거기에 생각이 가니까 몸도 따라가지요? 법계를 경배하면, 경배가 뭔 줄 알죠? 부처님 세상에서 예배를 하면 법계도 또한 우리를 받들어 주시는, 이해됐습니까? 우리가 법계를 싫어한다면, 이해됩니까? 우리가 법계를 싫어한다면 법계도 또한 우리를 미워하리라. 이해됩니까? 이해 안 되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예를 들자면 거울을 앞에 두고 메롱해봐. 했어? 상상했어요? 거울을 앞에 두고 메롱하니까 금마가 뭐래? 네? 메롱하지요? 그게 영상 저장이 돼. 요즘 이제 3D, 4D 시대니까. 예? 영상 저장이 되는 거울을 앞에 두고 메롱 이 자식아 그래봐. 빨리 해봐. 메롱 이 자식아 했지요? 뭐래요? 이해가 돼, 안 돼? 이해돼, 안 돼? 이해되지? 법계를 경배하면 법계가 우리를 받들어 모시고, 법계를 싫어하면 법계도 또한 우리를 미워하리라. 예를 들자면 거울을 앞에 두고 행동하는 것과 똑같으니라. 맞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생령, 미워하는 사람, 예? 여러분들을 미워해. 남편이 생령이면 남편한테는 부인이 뭐? 생령. 친구가 생령이면 탐진치에 가득 차서 정악에 차 있으면 그 친구가 내를 볼 때 뭐요? 생령. 이해됩니까? 이건 또 이해 안 되지? 예? 이해돼 안 돼? 남편 미워 죽겠지? 예? 남편도 마누라가 미워 죽는 거야. 그래놓고 남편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서 위궤양 걸렸어요. 그래. 남편은 마누라가 밥을 안 챙겨줘서 위궤양 걸렸어. 예? 무슨 포인트인가 모르지요? 남편이 미워서 밥 먹는 게 얹혀서 부인은 위궤양이 걸리는 거고, 예? 남편은 부인이 밥을 안 챙겨주니까 왜 미운 놈 밥 안 챙겨주잖아. 그러니까 위궤양 걸린 거야. 이해됩니까? 다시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법계를 생각하면 우리의 몸은 법계에 널리 미치고 법계를 경배하면 법계도 또한 우리를 받들어 주신다. 우리가 법계를 싫어한다면 법계도 또한 우리를 미워하리라. 예컨대 명경이 우리의 행위를 부각시키는 것과 같도다. 일념 무명의, 일념입니다. 일념 한 가지 생각. 무명은 어리석은 거지요. 모르는 거야. 일념 무명의 망상은, 망상이 뭔가 알지요? 쓸데없는 생각입니다. 일념 무명의 망상은 삼악도의 인으로서, 삼악도가 뭔 줄 알죠? 지옥, 아귀, 축생. 일념 무명입니다. 한 생각, 어리석은 망상. 이거 해본 사람 접어. 예? 일념 무명의 망상 해본 사람 접었지요? 일념 무명의 망상은 삼악도 지옥, 아귀, 축생의 원인이라 그 말이야. 차별은 진해를 낳고, 차별, 진해가 뭔가 압니까? 성을 내서 원망하는 거야. 차별은 진해를 낳고. 차별하면 절대 안 됩니다. 남녀 차별, 노소 차별, 빈부 차별. 예? 차별은 진해를 낳고.
자, 이를 가지고 차별의 염으로 하여 차별을 생각을 해서 한번 헛되이 죽는다면, 망상해서 죽는다면 집착을 끊을 것이다. 죽어봐야. 집착을 아까 말했죠. 차별의 염을 끊는 거야. 무슨 차별인가 압니까? 예? 요즘 말하는 내로남불이야. 내가 하면 노면서고 남이 하면 불륜인 거야. 지한테는 어마어마하게 강대하고 남이 하는 실수는 두고 보지를 못하는 거야. 예? 남녀 차별, 뭐 노소 차별, 또 뭐랬어 내가? 예? 빈부 차별했는데 그게 아니라 자타 차별이에요. 내랑 타인이랑 차별하는 거예요. 그게 제일 큰 겁니다. 예? 남녀 차별, 뭐 빈부 차별, 노소 차별 맨날 이야기하지만 제일 큰 원인은 자타, 내랑 타인이랑 차별하는 거예요. 이 차별을 끊으면 집착을 끊고, 집착을 사죄하였으면 원념이 없고, 예? 집착을 끊으면 뭐가 없어?
원념,
원념이 없어요. 원념이 없으니까 뭐가 없어?
망상,
미워하는 생각이 없으니까 망상이 없죠. 저 사람이 내 왜 싫어할까? 저 사람 왜 저럴까? 저 사람 왜 맨날 저런 행동할까? 맨날 그것 때문에 괴롭지요? 접어 빨리. 예? 이제 발가락까지 넘어갔어? 예? 아들 때문에, 남편 때문에, 마누라 때문에, 친구 때문에, 회사 상사 때문에, 직장 동료 때문에 저 사람은 왜 저럴까 맨날 생각하지요? 그래서 괴롭지요? 집착을 끊을 것이다. 집착을 이미 사죄하였다면 뭐가 없어? 원념이 없고 미워하는 생각이 없어요. 원념이 없는 고로 망상도 없도다. 집착을 끊으면 뭐가 없어진다고요?
원념,
예?
원념,
죄송합니다 라고 하면, 예? 집착을 끊으면, 집착에 사죄하면, 어? 원념이 없고, 원념이 없으면 뭐가 없어?
망상, 망상,
망상이 없고. 여기서 중요해요. 이 망상이 없는 거로, 망상이 없으면 이제 뭐가 될까? 예수 중요해요.
자신,
자기 자신의 마음을 알게 되는 거야. 내가 진짜 원하는 것. 화냈는데 저 사람이 미워서 화냈어요? 형제간에 싸웠어. 죽이고 싶어서 싸웠어? 저기 내 거 귤 뺏어 먹었으니까 싸웠지. 별거 아닌 일이야. 줄 수도 있는 거예요. 귤 하나 정도는. 부부간에 싸웠어요. 예? 바람 피워서 싸웠어? 아니야. 오늘 김치찌개를 안 놔서 싸웠어. 그죠? 오늘 우리끼리 놀러 가려는데 남편이 지 혼자서 어디 갔어? 낚시하러 갔어. 그래서 싸웠어. 별거 아닌 일이야. 남편 피곤하니까 맨날 직장 다니니까 쉬는 날 낚시하러 갈 수 있지. 그죠? 지금까지는 그렇게 보냈는데 오늘 결혼기념일인데 그것도 모르고 갔네? 그래서 열받는 거야. 별거 아닌 일이에요. 집착을 사죄하고 원념이 없고 원념이 없으면 망상이 없고 망상이 없으니까 뭐를 알게 된다고요? 자기 자신의 마음을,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뭐냐? 예? 부부싸움 하는 백상을 모아서 심리상담을 하면 진짜로 이혼하고 싶어서 부부싸움 하는 사람 없어요. 안 싸우고 이혼했겠지, 요즘 세대는, MZ 세대는. 그죠? 네가 길 가고 내가 길 가겠지. 왜 부부싸움을 하냐 하면 뭔가 원하는 게 있고 바라는 게 있고 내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어 싸우는 거야. 부모 자식 간에도 마찬가지고. 예? 그 싸우기 이전에 뭐부터 알아? 내 마음부터. 내가 진짜 원하는 게 뭐냐. 저 사람을 위하고 싶지요? 그죠? 남편을 위하고 싶지요? 사랑하지요? 부인을 사랑하지요? 부모님을 사랑하지요? 자식을 사랑하지요? 이거 접어요. 예? 그 자기의 마음을 먼저 알아요. 자기의 마음을 알면 그 다음 단계는 뭔 줄 압니까? 자기의 마음을 알면, 내 마음을 알게 되면 뭘 알아질 것 같아요?
부처님의 마음,
대답.
불심.
그렇지. 박수 한번 쳐줘요. 내 마음을 알면 부처님 마음을 알게 돼요. 됐습니까? 이제 마지막 단계. 부처님 마음을 알게 되면은 뭘 알 것 같아요? 박수 한번 쳐줘요. 중생의 마음을 옛날에 한번 했습니다. 예? 타심이라고 그랬는데 부처님 마음을 알게 되면 중생의 마음을 알게 돼요.